우리가 함수 문제가 나오면 일반적으로 그려놓고 생각하잖아요. 뭐 해놓고 생각한다고? 그려놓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x랑 y가 있어요. 그럼 x가 지금 어떻게 있어요? 1, 2, 3 이렇게 있고요. Y가 지금 어떻게 있어요? Y가 1, 2, 3, 4, 5, 6 이렇게 있어요. 그죠? 여기까지 되죠? 근데 x에서 어디로 가요? x에서 y로 가는 함수의 개수거든요. 들어봐. 근데 x1보다 x2가 커요. 근데 fx1보다 fx2가 만약에 크다면, 그냥 크다만 있으면 증가함수죠. 증가함수는 어떻게 하더라? 증가함수는 이 6개 중에서 여기 대응시킬 3개를 뽑죠, 그냥. 근데 이거는 증가함수인데 뭐가 붙어? 이 꼴이 붙는다는 거야. 조합은 조합인데, 아니 이렇게 되면 여러분 조합이잖아. 증가함수, 감소함수는 조합이잖아. 조합인데 뭐가 가능하다고? 같은 것도 가능하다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1이 예를 들어서 2로 갔어. 어? 2는 2로 갈 수 있어 없어? 있다는 거야. 왜? 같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 3은 뭐 4로 간다. 이렇게 되면 된다 이거야. 내 말 이해가? 3이 1로 갈 수는 있어 없어? 없는 거지. 작아질 수는 없으니까. X값이 커졌는데 Y값이 작아질 수는 없으니까. 그러면 조합인데 아무튼 이것 중에서 몇 개는 뽑아야 돼요, 여러분? 3개는 뽑아야 되는데 중복을 허락한다, 허락하지 않는다? 허락한다는 거야. 내가 이 6개 중에 3개를 뽑는데 같은 거를 2개 뽑아도 상관없다는 거야. 이 꼴이 들어가면. 이 꼴이 없으면 같은 거 뽑을 수 없죠. 맞죠? 이 꼴이 들어가면 같은 것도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조합은 조합인데 무슨 조합이라고? 중복 조합이 돼버리는 거죠. 맞나? 이 꼴 있고 없고를 잘 봐야 돼. 그럼 여러분 이거는 6개 중에 몇 개를 뽑아요? 3개를 뽑는데 뭐를 허락해서? 중복 허락해서. 그래서 이땐 식을 뭐라고 써야 돼? 6 H 얼마 여러분? 3 이렇게 써야 돼. 6개 중에 이 녀석에 대응될 3가지를 뽑는데 같아도 되니까 중복을 허락하겠다. 그럼 6H3은 어떻게 돼? 이거 2개 더해서 1 빼면 9 combination 얼마야? 3이지. 도영아 8이잖아 이 새끼야. 8. 그지? 그럼 이건 뭐 돼요? 3 factorial 분의 8 곱하기 얼마? 7 곱하기 6이니까 답은 얼마가 돼요 여러분? 56. 된 거지.